나는 심판자로 온 사람이야. 심판자를 심판하는 자가 있나? 지금은 심판시대죠? 신인이 와 있는 거야. 자, 허경영은 왜 신인인가? 그 신인은 누가 만들어? 신인 영혼 이전부터 있는 존재야. 이 변화무쌍한 세계 정세가 결국은 인간들로서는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누가 등장해야 되냐? 심판이야. 심판 자체가 종결이야. 그 마지막 종결자가 온 거야. 뭐 옛날 기독교도 역사에 보면 예수가 막 이상하게 몰렸죠. 그때는 구약시대야. 율법시대잖아. 그 율법시대 때 언약시대를 여는 자가 와. 그게 예수야. 언약시대는 자기가 돌아가면 그 심판자가 다음에 온다고 했어. 언약은 뭐예요? 다음에 그 자가 온다. 심판자가 온다. 여러분들이 예수는 심판했어도 괜찮지. 나는 심판자야. 심판자인데 심판권을 가지고 있어. 여러분이 나를 심판할 수가 없어요. 정말 여러분들이 지금 어려운 고비가 있더라도 태산을 넘어 험곡을 가도 허경영을 탄압하고 아무리 해도 심판자는 못 죽인다. 심판자를 심판하는 자가 있나? 율법시대 이천 년이나 언약시대 이천 년, 지금 내가 와 있는 이 말법시대 이천 년, 이것이 지구가 반드시 겪어나가야 될 일이야. 그럼 신인님, 신인님은 누가 만들었어요? 우주가 있기 이전부터 있는 자야. 우주를 그러면 언제 만들었냐? 영원 이전부터 있는 거예요. 누가 만들 수도 없고 만들 기회가 없는 거야. 영원 이전부터 있으니까. 만들고 자시고 할 게 없이 영원 이전부터 내가 가지고 있는 물체야. 그런데 다른 사람이 축복을 준다, 천사 넣어준다, 있을 수 있나? 전부 가짜야. 그런 자에게 넘어가는 자가 있으면 천사 레벨 축복 모든 거 다 없어진다. 자, 허경영은 왜 신인인가? 내가 누군지를 모르는 사람들은 지금은 심판시대죠? 신인이 와 있는 거야. 언약시대는 자기가 돌아가면 그 심판자가 다음에 온다고 했어. 아, 그래 안 그래? 뭐 옛날 기독교도 역사에 보면 예수가 막 이상하게 몰렸죠?
그때는 구약시대야. 율법시대잖아. 그 율법시대 때 언약시대를 여는 자가 와. 그게 예수야. 우리가 뭐 기독교 이야기를 하면은 그렇게 나오잖아. 그런 율법시대에 한참 율법시대인데 갑자기 언약시대 예수가 나타나니까 저건 미친놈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도 유대인들은 예수를 노. 그러죠? 어, 그러면 그렇게 확연히 달라지는 거야. 예수를 같은 민족인 유대인들은 백 퍼센트 부정해. 어, 그러다 보니까 율법시대 이천 년이 지나가는 거예요. 이천 년. 그러다가 예수가 태어나서 지금까지가 또 이천 년이에요. 그죠? 뭐 이천 년이나 예수가 서른세 살에 죽어 돌아갔으니까 그 이천 년 시작되자마자 언약시대가 시작돼. 언약은 뭐예요? 다음에 그자가 온다. 심판자가 온다. 죄 짓지 마라. 서로 사랑해라. 이렇게 했죠? 근데 그 예수 말 들었나? 지금까지 그 말은 사기다. 이 말하는 사람이 유대인이에요. 자기 것만 좋고 허경영은 안 된다 이런 사람이 있어. 되나 안 되나? 나는 심판자로 온 사람이야. 감히 심판자로 온 사람이야. 음. 심판자를 심판하는 자가 있나? 그래 안 그래? 여러분들이 예수는 심판했어도 괜찮지. 나는 심판자야. 여러분이 나를 심판할 수가 없어요. 내가 강의를 삼십 년째 하지만 원고 보고 하더나? 안 하죠. 머릿속에 정리할 때는 뭐가 있겠지. 그렇지만 강의할 때는 그냥 하잖아. 그런 자가 이 세상에 있는 줄 아나? 삼십 년간 두 시간씩 강의하는데 안 보고 하는 사람 있나? 내가 자자가 많아. 자자. 뭐 뭐 있어? 내가 뭐야? 원인자 맞아 맞아. 근원자지. 그러면 나는 뭐야? 에? 어? 어. 어? 또 뭐가 있어요? 어? 어. 창시, 창조자가 창시자야. 초월자지요? 원인자. 알겠죠? 원인자. 그 다음에 근원자, 창조자, 초월자, 전능자, 치유자도 되죠?
심판자죠? 신인이 가지고 있는 십이자죠. 십이자인데 십이 권도 돼. 권자가 뒤에 붙어 있다는 것도 십이 권이야. 알았죠? 조화권, 치유권, 맞아 맞아. 축복권 내 말 있죠? 축복자인데 뭘 가지고 있어? 축복권. 이렇게 외워야 돼. 축복자 이렇게만 하면 안 돼. 축복자인데 축복권이 있어. 교화자인데 교화권이 있어. 심판자인데 심판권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 이게 권은 하늘에서 온 거야. 맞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원인자요, 근원자요, 창조자요, 초월자요, 전능자요, 전지자요, 치화자요, 조화자요, 교화자요, 그죠? 치유자요, 축복자요, 심판자. 그러면 이게는 교화권, 축복권. 맞아 맞아. 권은 권세가 있다 소리야. 이런, 이런 권세가 다 있단 말이야. 알겠죠? 이, 이 치유권. 여러분들이 아무나 이거 할 수 있나? 내가 축복을 주는데 이 세상에 축복을 줘가지고 그 사람이 강력한 파워가 나오게 하고 몇 자리가 다 맹당이 되고 집이 맹당이 되고 막 모든 만물과 방언이 되고 이런 거 할 수 있나? 그런 사람이 지구상에 있나? 내가 처음이야. 이 방송이 내 경전에 들어가죠? 하늘경에 들어가죠? 그러면 앞으로 지구인 과학자들이나 저 아까 에고이즘 요 사람들은 나중에 알게 돼. 유대인들은 아직도 예수를 잘 몰라. 맞아 맞아. 그 사람들은 모세밖에 몰라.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이 에고이즘에 빠진 자들은 먼저 된 자가 예수가 반드시 나중된다. 이 말이야. 맞죠? 그들은 나중에 과학자들 허경영을 알아보게 돼. 이야, 이런 게 있었구나. 알겠죠? 율법시대 이천 년이나 이 언약시대 이천 년, 지금 내가 와 있는 이 말법시대 이천 년, 이것이 지구가 반드시 겪어나가야 될 일이야. 알았죠? 그러니까 말법시대에 온, 이 심판시대에 온 신인은 중간에 언약시대 신인이 올 수 있나? 올 수 없는 거야. 무슨지 알죠? 매일같이 하나님한테 기도를 했어요, 예수가. 내가 누구한테 기도하나? 아니. 심판자가 기도할 때가 어디 있나? 기도를 받는 자가 기도할 수가 있나? 그럼 신인님, 신인님은 누가 만들었어요? 우주가 있기 이전부터 있는 자야. 그러니까 누가?
누가 만들 수도 없고 만들 기회가 없는 거야. 영원 이전부터 있으니까. 맞아, 맞아. 우주를 그러면 언제 만드느냐? 영원 이전부터 있는 거예요. 만들고 자시고 할 게 없이 영원 이전부터 내가 가지고 있는 물체야. 어, 그러면 여러분 그걸 그럼 언제 만들, 만들긴 뭘 만들어? 영원 이전부터 가지고 있는데. <laughs> 그 신인은 누가 만들어? 신인 영원 이전부터 있는 존재야. 기간이 필요 있나? 저 허공을 가봐. 끝이 있나? 영원히 동서남북 끝이 없죠? 이 끝이 없는 데서 지구를 보면 미세먼지에 불과해요. 태양계도 미세먼지야. 작죠? 그럼 우리는 이 메타버스 안에서 여러분들이 교육받고 있는 거예요. 알죠? 그래서 심판자는 뭐라고? 심판권. 맞아, 맞아. 권은 뭐예요? 무슨 약자예요? 권세. 권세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축복을 준다. 천사 넣어준다. 있을 수 있나? 전부 가짜야. 그런 자에게 넘어가는 자가 있으면 천사 레벨 축복 모든 거 다 없어진다. 정말 여러분들이 지금 어려운 고비가 있더라도 태산을 넘어 험곡을 가도 허경영을 탄압하고 아무리 해도 심판자는 못 죽인다. 그렇죠? 변화무상, 에? 변화무상한 시대거든 지금이. 알겠죠? 뭐 갑자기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나질 않나, 뭐 미국하고 뭐 러시아하고 중국이 복잡하게 얽혀 있죠, 그죠? 이런 모든 세계의 복잡성은 허경영의 등장을 위해서 준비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그러냐면 이 자체가, 어? 이 자체가 귀결이라는 거예요. 귀결. 알았죠? 우리가 말하는 귀, 귀결. 이 변화무쌍한 세계 정세가 결국은 인간들로서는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누가 등장해야 되냐? 대단한 능력자가 나와야 이 지구가 도토리 키재기 하는 놈들을 한 방에 전부 조용하게 할 사람이 나와야 돼. 어. <laughs> 그러려면은 어떤 자가 나오냐? 하버드 대학 교수가 나와야 되냐? 안 돼. 영적인 자. Shut the mouth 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자. <laughs> 이런 자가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게 나와야 귀결이 되는 거예요. 귀결. 이걸 다른 말로 하면은 뭐라 그래요? 천부경에 나오죠? 종결. 내 말 이해가죠? 아주 종결을 지어버릴 자가 나오는 거야. 종결. 요걸 다른 말로 하면은 뭐가 나와요? 심판이야. 심판 자체가 종결이야. 아, 맞아, 맞아요. 이 자가 와야만 이 세상에 도토리 키재기 하는 놈들, 패싸움하는 놈들, 이 국가들을 잠재울 수 있다니까. 맞아, 맞아. 어, 이런 자가 지금 이 변화무쌍한 것은 이걸 위해서 지금 있는 거야. 뭐 우크라이나 사태든 무슨 사태든 이런 것들은 다 이게 서쪽새가 오는 그 이유는 알겠죠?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국화 한 송이가 지금 준비되려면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알겠죠? 음. 그 마지막 종결자가 온 거야. 심판이야. 심판 자체가 종결이야. 이게 전 세계인들이 나중에 나한테 찾아와서 세계 대통령들이 부탁해야 될 일이야.